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일러입니다. 지구를 지키는 20가지 제안. 오늘은 종이를 절약해 지구를 지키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종이를 아끼는 소소한 일로 지구를 지킬 수 있나? 뭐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지 산업은 에너지 소비가 많은 산업입니다. 전 세계 벌목되는 나무 중 42%가 종이로 만들어지고 이 중 A4 용지 한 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10리터의 물이 소비되고 2.88g의 탄소가 배출된다고 합니다. 우유팩 1톤을 생산하는 데에 20년생 나무 20그루가 필요하고요. 대한민국 국민 1인당 연간 종이 사용량은 189.2kg, 전 세계 1인당 연평균 사용량인 56.2kg과 비교해도 3배가 넘는 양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부터 종이를 소비하는 저의 모습도 달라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 전부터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막상 운영을 해보니 오가는 서류가 참 많더군요. 한번 보기 위해서 프린트되는 종이의 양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필요할 때가 아니면 프린터 이용을 줄이고 가능한 이면지를 사용합니다. 얼마 전엔 종이 없이 온라인 서류만 운영하는 미국의 한 회사를 알게 됐는데요. 과연 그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큰 어려움 없이 잘 운영이 된다고 하더군요. 저도 가능한 전자문서를 이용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기후변화에 대한 책을 냈는데요. 그런데 책을 내기 전에 고민이 있었습니다. 내 책을 만들기 위해서 환경을 파괴하는 건 아닐까 하는 우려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하나의 원칙을 세웠습니다. FSC 인증을 받은 종이에 친환경 공기름 잉크로 인쇄를 하자는 겁니다. FSC 인증은 산림자원을 보존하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국제 인증입니다. FSC 인증 라벨을 사용하면 합법적으로 벌목을 하고 다시 나무를 심어서 구입한 만큼의 숲이 보존될 수 있습니다. 저는 산림자원을 보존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제품을 이용하려고 노력합니다. 한 환경단체 보고서에서는 종이 생산을 위해서 산림 벌채가 계속되는 것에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래도 종이를 아끼는 일이 소소해 보이시나요? 종이를 아끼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일, 종이를 대체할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청구서는 이메일이나 SNS로 받아주세요. 한 통의 종이 고지서를 전자고지서로 바꾸면 이산화탄소 배출을 2.88g 줄이고 우편 비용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티켓도 스마트하게 각종 티켓은 모바일로 발권합니다.
안녕하세요. 종이 영수증 선택 발급제를 이용하면 영수증 발급 비용 절감할 수도 있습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수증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발급받지 않습니다. 종이 아끼기, 소소해 보이지만 지구를 지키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더 나은 삶, 안전한 대한민국, 지구를 지키는 20가지 제안. 종이를 아껴주세요.